어, 뭐 들고 뭐 저것도 들고 뭐 또 들어보죠.
근데 약간 검은 셋업에 저 리본 풍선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.
아, 좋아요.
예.
<laughs>
풍선 한번 바꿀까요?
네.
네.
이거 좀 쑥스러운데. 어?
그러면 마지막 포즈는 풍선 떼고 우리 집으로 가자. 그 아까 뒷모습 그거 한 번만 가면 아주 좋.
벗어주세요.
아, 그 정도쯤이야.
예, 자켓 벗어달라고 하시는데 전혀 안 된, 안 되는 거.
전혀 괜찮아요. 네. 아니, 그래도 되죠.
그럼 그거 찍고 자켓 벗고 한번 찍으시죠.
네. 그렇죠.
오늘 해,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 날이니까.
아, 그럼요.
그쵸?
뭐든 안 되겠어요? 다 됩니다.
집에 따라가는 것도 됩니까? 예, 대답 안 하시는 걸로.
톡톡이 보실래요?
예.
<laughs>
다시 입어주세요.
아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
입고 이제 한 십 초 정도 대충 하고 마무리할게요.
네. 방금 말씀 잘하셨어요. 그렇게 마음껏 하셔도 돼요. 전혀 무리한 게 아니니까. 어, 좀 너무 금방 됐네.
됐습니까? 포즈 다 하셨어요? 이제 포토타임 없습니다.
키보드도 한 번만 해주세요.
어떤가요?
쿠키.
푸키 포즈 해달라고 하십니다.
원래 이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걸로 바꿨어.
됐습니까?
소다파도 해주세요.
마무리할까요?
근데 또 뭐, 뭐, 소다파.
소다파.
오케이.
아, 여기 안 보이겠네. 어, 됐어요?
배우님 강아지 코 한 번만 해주시면
강아지 코. 강아지 코 뭐지?
이렇게요. 이거 동그란 거.
아, 이렇게?
네.
이런 거 어려, 어렵지 않습니다. 전혀. 전혀 무리되지 않아요. 이런 날 이렇게 하는 거죠. 이 강아지 코. 어렸을 때 원래 이거 그거였는데. 앵. 달걀. 김.
자, 이제 마무리할까요?
네. 오케이.
네.